네, 이어서 청년사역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만나교회 청년국을 담당하고 있는 김종윤 목사입니다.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면 슬라이드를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청년사역 슬라이드 준비해 주시고요. 네, 오늘 저는 짧은 시간 청년 사역의 방법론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그런 제안이라기보다는 섬기시는 교회에서 여러 형태로 우리 청년들이 사역을 하든지 예배를 출석하든지 또 자녀로서 그리고 청년들이 있을 텐데, 우리 청년들이 지금 어떠한 시대를 걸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 청년들이 어떻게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세워져야 될지에 대한 그런 이 시대의 마음들을 좀 잘 함께 공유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넘겨주시고요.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책을 잘 아실 거고, 혹시 이 중에 청년 사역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더 잘 아시는 책일 것 같아요. 우리 청춘은 참 어렵고 아픈 시간을 걸어가죠. 그런데 요즘 청년들은 아파도 너무 아픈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지나가면서 참 많은 기사들이 있었지만 한 신문사 기사에 이렇게 헤드라인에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코로나 블루를 앓는 청년들 2030의 자해와 우울증이 확 늘었다. 제가 섬기는 청년 공동체에서도 지난 1년 반 동안 이렇게 안타까운 죽음의 일들도 있었고, 또 이런 극심한 우울증 때문에 힘들어하는 청년들도 많지는 않지만 우리 현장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세요. 또 목회데이터 연구소 통계자료에 보니까 거의 매일 피곤하거나 에너지가 생기지 않는다는 응답을 한 청년들이 무려 44%, 한 반 정도가 이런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의 온종일 슬프거나 짜증난다 27%, 그리고 19%의 응답자들이 자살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다음 슬라이드요. 이런 청년들이 교회를 좀 나와서 또 믿음으로 신앙으로 좀 극복하고 싶은데, 아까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요즘 청년들이 교회 다니기가 정말 힘듭니다. 문자 그대로 정말 힘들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직장 가서 또 친구들 모임에서 받는 거죠. 너 아직도 교회 다니냐? 최만나 씨 뭐 지난 주일에 교회 갔다 온 거 아니죠? 이렇게 은근슬쩍 이렇게 농담하면서, 그리고 심지어 어떤 회사들은 정말 지난 주일에 교회 다녀온 사람 체크하게 하고, 저희 청년부도 어제부터 7월 한 달 동안 수요일 저녁마다 특별 좀 기도 집회를 가지려고 준비를 하고 시작을 했는데, 확진자가 늘어나니까 벌써 이렇게 코어 멤버들이거든요, 저희 청년부 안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에서 벌써부터 교회 못 가게 조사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원래 오기로 했던 청년들 중에 한 30, 40%가 갑작스럽게 못 오는 것들을 보게 됐어요.
믿음으로 극복하고 싶지만 교회 나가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차피 청년들이니까 온라인 너무 익숙할 거고 온라인으로 다 잘할 수 있을 텐데 온라인으로 만나고 하면 되지 않겠냐. 근데 제가 청년 사역을 고민하면서 트렌드 코리아라는 책을 보게 되는데요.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세요. 이 책이 2021년을 전망하면서 이렇게 글을 써내려 가더라고요. 현대인들이 연결 강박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온라인으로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오히려 외로움을 더 많이 느끼게 된다는 것이고요. 다음 슬라이드요. 그래서 만들어진 단어가 뭐냐면 언택트 패러독스에 현대인들이, 특별히 젊은 세대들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늘 연결될 수 있고 늘 만날 수 있고 카톡방은 늘 열려 있고 인스타나 이런 SNS로 늘 만나고 있는 것 같지만 오히려 고독감과 외로움은 더 증폭되고 자기가 어떤 그룹이나 어떤 대화에 연결되어 있지 못하면 굉장히 극심한 불안감을 느끼는, 오히려 온라인으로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굉장히 심리적으로 불안해지는 언택트 패러독스의 상황에 빠진 겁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그래서 이 책, 신앙서적이 아니라 이 사회를 읽는 이 트렌드 코리아라는 책에서 우리 현대인들에게, 특별히 청년들에게 필요한 것은 보시는 바대로 인간의 손길, 휴먼 터치가 여전히 필요하고 AI, SNS, 알고리즘 많은 것들이 우리를 이해해주고 있는 것 같지만 정작 그 AI의 시스템에는 공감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공감의 기술은 있을 수 있지만 진심의 공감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에게는 인간의 손길이 필요하다라고 그 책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하는 저희 청년 목회팀들과 우리 청년 임원진들이 2021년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사역의 방향으로 잡아야 될 키워드를 휴먼 터치로 잡았어요. 우리의 예배, 우리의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정말로 사람과 사람 만나고 하나님과 하나님 만나는 그 시간을 만들어 보자. 그 단어를 품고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이 사인을 주셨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로뎀나무 아래에서 지쳐 쓰러져 있던 엘리야가 꼭 우리 청년들 같아 보였습니다. 사명으로 달려가고 있었고 열심히 살았고 스펙을 위해서 달려갔고 이제 부르심을 위해서 뭔가 헌신해 보려고 할 때 코로나가 왔고 우울증이 왔고 언택트 패러독스가 와서 쓰러져 지쳐 있는 이 청년들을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엘리야를 어루만지셔서 또 두 번째 어루만지셔서 일으켜 세우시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 천사의 역할이 이 시대의 청년 교회, 또 이 땅의 교회들이 청년들을 향해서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세요. 청년을 살리는 휴먼 터치로서 그래서 세 가지 방향으로 저희 청년부는 고민했습니다. 첫 번째는 worship touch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의 손길을 경험케 하는 것입니다. 세상 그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를 예배를 통해 터치하고, Sympathetic touch, 우리 공감을 향한 터치, 1대1과 소그룹으로 잠시 후 말씀드리겠지만 온라인 상황이 되고 비대면이 되더라도 할 수 있는 한 안전하게 오히려 대면하여 또 스킨십이 있을 수 있는 공간에서 청년들을 마주하는 것들을 고민했고요. 마지막 유튜브 터치, 온라인 매체를 통해서 지혜의 손길을 경험케 하는 세 가지 축으로 휴먼 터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십시오. 이렇게 세 가지 터치가 나오게 된 그 구조는요, 보시는 바대로 코로나가 오면서 또 앞으로 더 이상 할 수 없는 일들과 그렇기 때문에 더 힘써야 되는 일들, 그래서 반드시 해야 되는 일들에 대한 구조로 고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청년 사역을 하시는 교회들은 잘 느끼시겠지만 이제는 대규모 이벤트와 선교 프로그램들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관리형 목양 시스템도 어렵게 됐죠. 왜냐하면 출결 자체를 확인한다는 것 자체가 힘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모여서 교육하고 강의하는 것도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역으로 선교와 또 우리 예배에 있어서는 삶의 예배자, 일상 선교사를 양성하는 부분에 있어서 힘을 더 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관리형 목양 시스템이 아니라 청년들이 스스로 자신의 목회적인 돌봄을 역으로 교회나 사역자에게 요청할 수 있는 형태의 자기주도형 목양 시스템을 구축하도록 했고, 온라인, 특별히 유튜브를 통해서 교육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다루었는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온라인 처치 교회 체계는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한 저희 청년부의 노력들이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삶의 예배자를 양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보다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시죠. 네, 다음이요. 특별히 예배를 통해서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특별히 일상의 자리에서 이제는 선교지에 나가서 어떠한 특정한 기간에 대규모로 선교하는 일들이, 물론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면 다시 우리 청년들의 열정으로 그 일들이 일어나겠지만, 저는 이 코로나를 기점으로 우리가 그동안 정말 많이 얘기해왔던 일상의 선교사로서의 세우는 그 시작을 다시 한번 해볼 수 있다는 희망을 찾았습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 청년들의 예배는 심플해야 됩니다. 특별히 거의 반수 이상은 온라인을 통해서만 예배를 드릴 것이고, 코로나 극복 이후에도 저는 긍정적으로 봐서 한 70% 정도가 회복이 될 것 같고 한 30%는 여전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것 같거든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모든 시간이나 순서가 길어지고 지루해지면 바로 이탈합니다. 다른 채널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저희가 예배를 더 심플하게, 찬양도 조금씩 더 짧고, 그다음에 설교도 지루함이 생기지 않는 요소들을 계속해서 투입해서 심플한 예배를 만들기로 애썼고요. 청년들과 공감할 수 있는, 시청을 해도 무리가 되지 않는 스타일리시한 예배로 바꿔냈고, 그렇게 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말씀드렸던 대로 스파크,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 내가 어떻게 일상의 자리에서 실제로 선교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스파크를 주는 것인데, 이것이 단순히 뜬구름 잡는 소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 저희 청년부에서 만들어낸 장치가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십시오.
그것은 미션 커넥트라는 장치를 설교 이후에 만들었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드리는 게 더 설명이 빠를 것 같아서요. 다음이요. 설교 끝부분이 되면 저렇게 QR코드를 통해서 예배 현장도 마찬가지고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QR코드나 그 옆에 있는 구글 링크에 접속하면 그 예배의 메시지와 연결이 되는 구체적인 삶의 행동들을 본인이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다음이요. 이를테면 감사주일 때는, 추수감사절 때는 감사 보물 찾기라는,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감사 보물을 한번 일주일 동안 우리가 찾아보자. 우리가 그냥 감사 말로만 하지 말고 한 주간 감사의 보물을 찾아보자 막 이렇게 이야기하였고요. 날마다 신앙생활을 하는 주제를 놓고는 날마다 내가 할 수 있는 신앙의 액션들을 한번 결단해보자라고 이렇게 이야기 나눴습니다. 다음이요. 그래서 그 다음 사진은 한 주간 동안 찾아낸 감사의 보물들을 쪽지에 적어서 저렇게 예배당 로비에 걸어놓고 청년들이 서로 확인하고 또 예배 시간에 저 감사의 보물들을 같이 읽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다음이요. 또 하나의 예는 계산이 아닌 낭비로라는 메시지를 전달한 이후에 특별히 향유 옥합을 깨뜨린 마리아의 이야기였거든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거룩한 낭비가 무엇이 있겠느냐. 그래서 시간의 낭비, 시간을 들이는 기도부대를 모집하고 재정의 낭비. 그래서 이번 여름에 저희 청년부와 연계된 선교지가 있는데요. 그 선교지에 우리가 가서 선교는 못하니까 우리가 그 선교지에 있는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에게 복날 삼계탕을 우리 배달하는 일들을 좀 해보자라고 해서 재정 헌금을 하고 청년들이 같이 당일치기로 선물을 배달하는 그런 일들을 예배와 말씀과 연결을 지었고요. 다음이요. 그리고 의심이 아닌 확신으로라는 설교를 통해서는 사도신경으로 한번 우리가 일주일 동안 우리 신앙을 확인해 보자라는 작업을 해서 예배 시간에 온 친구들은 사도신경을 적어보기도 하고, 핵심은 무엇이냐면 저희 만청이 하고 있는 사역 중에 하나 뭐냐면 카카오톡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뭐 많은 교회들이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저희 청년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톡 채널에 친구 추가가 되어 있는 저희 만청의 지체들에게 일주일 동안 매일 낮 12시가 되면 사도신경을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사도신경을 한 번 더 외우고 고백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했어요. 그리고 이 바로 만청 커넥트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자기 주도형 목양도 가능해집니다. 친구들이 카톡을 통해서 영적인 도움이 필요하거나 신앙적인 질문이 있을 때 카톡을 통해서 바로 올려주면 저희들이 그 메시지를 받게 되고 응답할 수 있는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션 커넥트라는 장치를 통해서 예배와 청년들의 일상의 삶이 뜬구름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애를 쓰고 있고요. 네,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시죠. 네, 다음이요.
그래서 코로나 그리고 코로나 이후 시대에 우리 청년 사역이 가장 고민해야 될 주제는, 저는 어떻게 하면 우리 청년들이 일상 선교사로 세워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정치적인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겠지만 요즘 점점 정치권에서도 청년들의 리더십과 또 청년들의 역할에 대해서 좀 대두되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땅의 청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갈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느낌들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정말 일상의 자리에서 선교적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실질적인 방법들을 같이 연구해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슬라이드요. 지난 6월에 있었던 이 온라인교회 컨퍼런스 때 우리 청년 사역자들끼리 함께 모여서 고민했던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면, 많은 교회들이 같이 공감해 주셨는데, 일단 이 예배를 통해서, 모임을 통해서 우리 청년들에게 끊임없이 던져줘야 될 질문은 무엇이냐면, 너 오늘 이 설교를 듣고 이 예배를 듣고 직장 가서 뭐 할래를 끊임없이 묻고 스스로도 고민할 수 있을 청년들로 만들어내야 되겠다. 그리고 QT, 매일매일의 일상의 예배를 우리 청년들이 회복해야 되고, 세 번째, 다니엘과 세 친구 프로젝트인데, 주중에 교회에서 모이는 소그룹이 아니라 주중 일상의 자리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 이 집합 금지가 돼도 모일 수 있는 4명의 인원이 늘 모일 수 있는 형태의 소그룹과 그룹핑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들었고요. 마지막은 이제 일상 선교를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교육 내용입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네. 강의를 마치겠는데요. 우리 청년들이 정말 일상의 자리에서 선교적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청년들을 함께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남부연회의 많은 교회들, 목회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